오늘 노예 해방 기념일인 준틴스를 맞아 뉴욕 한인사회가 흑인 커뮤니티를 찾아 의료 보호 장비를 전달했습니다. 제이사 뉴욕 케이비티비 이창헌 기자입니다.
오늘 유월 십구일 노예 해방일 기념 행사가 뉴욕 곳곳에서 열린 가운데 오늘 오전 흑인 노예 해방 운동가였던 루퍼스 킹 상원의원의 주거지였던 퀸즈 자마이카 킹 매너 뮤지엄 앞에서 장원삼 뉴욕 총영사, 김민선 미주 이민사 박물관 관장은 오늘 그레고리 믹스 연방 하원의원과 함께 십만 불 상당의 face shield와 마스크를 흑인 커뮤니티에 전달했습니다. 오늘 전달된 피피이는 기업 후원으로 총 만 사천 개의 피피이가 흑인 커뮤니티에 전달됐습니다.
June nineteenth, freedom of the slaves, ending racism. And that's what we need to do. Let's have peace. Let's work together. Let's respect one another. Let's stay together. Then we'll have a better world. No violence. Let's stay together.
한인 사회가 흑인 커뮤니티에 전달한 것이 물품만 아니라 모든 인권이 존중돼야 한다는 뜻도 함께 전달되기를 기대합니다. 케이비티비 뉴스 이창헌입니다.